이제 건강한 사회를 위한 국민연대 한효관 대표님 나오셔서 구호제창하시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구호 외치고 광고 나가면 끝입니다. 아직도 가슴에 울분이 있죠? 다 같이 소리 한번 질러봅시다! 우리 기자님들은 이 그림이 좋으니까요, 올라오셔서 찍은 게 더 낫고요. 우리 저 목사님들 앞에 앉으셔서 마지막 기념 촬영이 될 것 같거든요. 목사님들 앞에 좀 나와서 앉아주시고요. 이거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우리 기자님들 올라와서 찍는 게 더 멋있을 것 같아요. 장관입니다, 장관! 구호에는 종류가 많은데 우리 부채구호 한번 할 텐데, 자, 부채구호 할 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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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예, 이 파란색을 앞에 하는 게 좋고요. 이 앞에 목사님 자리가 다 저기 비었어요. 사진 찍으면 뒷모습만 나옵니다. 저기 맨 끝에 일어나셔도 됩니다. 맨 끝에 일어나셔도 되고요. 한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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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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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봅시다. 처음에는 no no no, 다음에는 yes yes yes로 합니다. 파란색입니다. 남자 며느리, 여자 사위, 양성평등! 예, 제가 퀴어 때 성평등 no no no, 양성평등 yes yes 이것만 했더니 헷갈렸는데 다른 게 있군요. 여러분, 차별금지법 할 때 반드시 앞에 나쁜을 붙이세요. 나쁜 평등법, 나쁜 차별금지법입니다. 자, 돌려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쁜 평등법 결사 반대한다! 동성애 옹호주장 웬 말이냐? 나쁜 차별금지법 결사 반대한다! 예, 너무 기분 좋습니다. 앞에서 뒤로 파도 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채를 내렸다가 앞쪽부터 뒤쪽까지 파도 타기 시작! 와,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기자님들 이거 놓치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표현, 양심, 종교의 자유, 위협하는 나쁜 차별금지법 결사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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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구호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다박자구호, 네, 피켓, 다박자구호 먼저 한번 해봅시다. 피켓 한번 들어봅시다. 피켓, 피켓, 피켓. 자, 파랑 피켓. 이거 좀 다 같이 만들었네요. 제가 같이 하면 네 박자 악법, 철폐, 자유, 수호로 같이 합니다. 악법, 철폐, 자유, 수호. 악법 철폐, 자유수호! 악법 철폐! 종교 자유! 악법 철폐! 자유수호! 5초 남성 발사! 너무 멋있습니다. 피켓으로 파도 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피켓 내리시고, 자, 우리 함성이 대한민국 넘어 미국과 유럽, 하늘나라까지 힘찬 함성과 함께 파도 타기 시작! 저 같으면 맨 뒤에 일어났을 거예요. 여기는 안 일어나도 괜찮은데 안 보입니다. 한 3열부터는 일어나서도 파도 타기 5m 뜁니다. 자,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대통령을 통해 5년의 기회를 더 주셨습니다. 우리가 정결해서 우리의 음성이, 우리의 마음이 대한민국 넘어 미국과 유럽과 하늘나라까지 힘찬 파도타기 앞으로부터 들어 시작! 예, 기자님들 그림 다 나왔죠? 네, 됐습니다. 제가 시간이 없는 대로 퍼레이드 다 참석해 주시고요. 플래카드 다 띄어서 퍼레이드 앞쪽에 서시면 됩니다. 퍼레이드 창 3개 있습니다. 다시 한번 구호 외치겠습니다. 표현과 양심과 종교의 자유 위협받는 나쁜 차별금지법 결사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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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성과 우리 아이 위협하는 나쁜 평등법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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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5초 힘찬 함성 발사! 예, 감사합니다.